동그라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자 한근형입니다. 오늘도 동그라미 선생님 방송으로 이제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먼 발치에서나마 애국하는 마음으로 이제 유튜브 봐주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오늘 대통령님 앞에 찾아간 서청대 앞에 찾아가서 정말 좀 가슴이 먹먹하고 목이 좀 막히더라고요. 오늘 대통령님께서 꼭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힘을 내시고, 아까 제가 했던 말 빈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대한애국당 특파원이라고 생각하시고, 박근혜 대통령님 특보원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 특파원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번 추석에 가족들에게, 친척들에게, 그리고 친구들, 지인들에게 대한민국의 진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잘못하고 있는 거, 박근혜 대통령님이 억울하다는 거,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꼭 살려야 대한민국이 산다는 것 꼭 제대로 알려주시고 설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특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변인님 짧게 한마디 하십시오. 명절 인사.
그냥 말하면 되는 거예요? 네. 댁에서 시청하고 계시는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분들, 그리고 또 나라를 걱정하고 사랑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 이렇게 집회가 끝났습니다. 오늘 저희가 서청대는 지금 여러 번 왔었는데요. 오늘은 더욱더 명절 전이라 가슴이 뭉클하고 마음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명절인데도 가족도 없이 저렇게 서청대에 혼자 계시는데 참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까 마이크를 잡는데 저도 모르게 울컥해서 잠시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억울하게 탄핵당하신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하고, 그리고 대한민국을 살릴 유일한 정당은 대한애국당이라는 믿음에는 전혀 변함이 없고 확신합니다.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애국당이 가는 길, 그 길이 끝에 무조건 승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길의 끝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같이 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명절인데 아까 한근형 최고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특보의 역할을 가지고 해주시되, 그래도 가족분들하고 행복하고 풍성한 추석을 나누기 위해서는 너무 언쟁을 벌이시지 마시고 강력하게 주장하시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설파하고 그 정도로 하시지, 싸우셔서 또 막 그런 추석을 보내시면 안 됩니다. 다들 가족에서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라고요. 추석 지나고 부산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님이 석방되는 그날까지 대한애국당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계세요. 예.
건강하게 명절 잘 보내십시오. 그 말을 못했네요.
감사합니다. 예. 삼소리 대표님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동그라미 시청자 여러분. 우리 동그라미 TV 선생님 고생 많이 하시는데, 저도 같은 입장이라서 어떻게 또 도움 많이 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동그라미 선생님 지치지 않으시도록 많은 응원해 주시리라 믿고요. 이번 추석 잘 보내시고 또 좋은 에너지 충전 잘 하셔서 우리 동그라미 TV 선생님과 함께 대통령님 나오시는 그날까지 함께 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요. 보름달 보고 우리가 원하는 소원 꼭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조선 왕조 500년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도 산다면 아, 이슬같이 죽겠노라. 무명지게 울어서 붉은 피를 흘려서 태극기 그려놓고 전세만세 부르자. 한 글자 쓰는 사연, 두 글자 쓰는 사연, 대한민국 국군 되기 소원합니다. 한 글자 쓰는 사연, 두 글자 쓰는 사연, 대한민국 국군 되기 소원합니다.